일조 달러 클럽 공통점 얘기하시면서 아까 그 미국 기업이라는 것과 그 아이티 거대 기업이라는 거가 이제 공통점이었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제 어느 나라 주식시장에 이 회사들이 상장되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시총들이 좀 다르게 평가될 수 있, 있을 건데, 사실은 그러면 이렇게 마켓 그 사이즈도 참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들더라고요.
예.
그 사실은 미국이라는 마켓에서 그 플레이하고 있는 그 플레이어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 네 개 회사들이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그러면 다른 나라의 그 상장되는 회사들은 이 정도 일조 클럽이 돼 있는 회사들은 없나 이런 생각들을 좀 제가 질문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그 중국 시장에서 어느 정도 평가받고, 알리바바는 사실은 미국에 제가 알기로는 상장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그 어떤 평가를 받고 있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 근데 또 연계해가지고는 그러면 한국에서 이렇게 플레이하고 있는 뭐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애들은 그러면 나 결국 얘들도 그런 일조 클럽을 갈 수 있을까?
음, 예. 음,
뭐 이런 질문들이 어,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같이 또 나오더라고요. 이런 것도 한번 좀 discussion 할 수 있는 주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예. 음, 그러네요. 예, 알리바바 시총이 어느 정도 되나요? 저는 좀 잘 모르겠는데. 어, 한, 한 몇천억 정도?
한번 좀, 예, 근데, 근데 제가 그냥 일단은 생각을 할 때는 사실은 그 미국이라는 시장 자체가 주는 아까 이제 뭐 신뢰 얘기도 나왔지만 그 신뢰성도 참 중요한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언어적인 것도 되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들이 좀 들었고요. 그러니까 그다음에 사실은 아직까지 미국이 가, 갖고 있는 기술적으로 그런 뭐라 그럴까요? 헤게모니? 그 끌고 나가는 뭐 사실 새로운 기술들은 계속해서 미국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뭐 클라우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기술들이 거기서 나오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계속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그 회사들이 선점해서 계속 끌고 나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 평가를 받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저는 좀 들었습니다.
참고로 알리바바 시초가
찾아보니까 알리바바
어, 글쎄요.
팔백 조?
여기 팔백칠십칠 조라고
팔천,
팔, 구백 조 정도?
돼 있네요. 어, 뭐 거의 조금 있으면 <laughs> 여기도 일조 달러로 어, 들어가겠는데요, 잘하면.
네.
근데 중국 기업은 저는 들어가지 않을 거라고 봐요. 중국 기업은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말은 제가 책임집니다. 책임진다는 얘기는 나중에 그렇게 되면 죄송하다는 얘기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는 어떤 것 때문인가요?
저는 일단 공산주의 국가를 믿지 않고요. 그들이 미국에 상장이 돼 있다라고 해도 사실은 중국 기반이라고 하는 게 좋으면서도 핸디캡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 아까 예를 들면 알리바바 클라우드 웨이를 도대체 누가 쓰냐라고 생각했을 때 중국 이외의 나라에서는 아마 쓰지 않을 가능성이 많더라고요. 중국에 들어가는 기업들은 쓰겠지만 중국 기업들과 텐센트는 좀 다릅니다. 제가 텐센트를 조금 아는 게 저희 집 아이도 텐센트에서 인턴을 했고 그 다음에 텐센트에 있는 부사장들하고 조금 이렇게 가깝다 보니까 이야기를 나눠보면 텐센트는 알리바바보다는 확실히 좀 글로벌 마인드가 있는 거는 맞는데 그것도 중국 기업이라고 하는 게 혹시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좀 한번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건 제 생각이고요. 아, 제가 이렇게 정리한 것 중에 이조 달러, 일조 달러 기업은 아시겠지만 애플이 사십오 년인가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그 정도 됐고 이 년 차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 제 기억에요. 이천십팔 년 초에 이 언쟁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같이 계시는 분들 중에 일조 달러 기업을 애플이 먼저 할 거냐 아마존이 먼저 할 거냐. 그래서 나는 아마존이다. 왜? 애플은 단말기 사업자지 종합 서비스 사업자가 아니다. 뭐 그리고 애플은 그 단말이 빠져버리면 매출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빠지는 기업이기 때문에 단말 하나 잘못되면 이 회사는 폭삭 망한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서 했던 거고, 아마존은 종합 플랫폼 사업자이기 때문에 아, 스타트는 늦어도 한번 굴러가면 눈덩이처럼 엄청 불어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천십팔 년 초에 그런 논, 논쟁을 했는데 애플이 구월 달인가 칠월 달에 하고, 아, 칠월 달에 했죠. 그 다음에 두 달 후에 아마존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거는 제가 보기에 순수하게 자기네들 실력입니다. 아, 사십 년 동안, 그리고 그 아마존은 이십오 년 동안 열심히 한 그 대가인데, 지금 이조 달러 기업은 프리미엄이 붙은 게 이제 코로나가 프리미엄이 붙었잖아요. 사실 그거에 대한 프리미엄이 붙은 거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애플의 아이폰에 대한 매출은 떨어졌습니다. 아, 한 뭐 한 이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다음에 순이익은 계속 나오고 있는 건 다른 서비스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 근데 삼조 달러 기업은 그러면 이제 코로나가 걷힌 이후에 다시 일조 달러로 내려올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아, 여기에 지금 사 차 산업혁명 비슷한 그런 신기술들이 막 붙어서 뭐 이렇게 플랫폼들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삼조 달러 기업은 코로나의 영향이 없어도 한, 한 이, 삼 년 내에 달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개인적으로 어, 했습니다. 구글이 아, 거기에 이제 인공지능 붙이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어서 제가 보기엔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자, 일조 달러 기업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주제로 어, 넘어가죠.
그 빅테크 기업이 금융권에 접근하는 거에 대한, 저는 금융을 잘 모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금융을 잘 몰라서. 아, 여러분 여기 혹시 오늘 논의된 것 중에 정, 어, 정 궁금하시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여기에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인사이트 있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 저기 트엉 학생한테 이러이러한 것들을 아, 우리 구성원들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주세요라고 한번 이렇게 하시면 아, 우리 트엉 학생이 여기 계신 분들한테 그 같이 의견을 묻는 그, 그런 것도 있을 테니까 여기서 이렇게 딱 끝냈다고 그러지 마시고요. 아, 이 질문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면 우리 트엉 학생한테 아, 메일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금융업 진출에 대한 얘기. 제가 이천십오 년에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 가서 그 유럽의 은행장 이천십오 년입니다. 아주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그때 카카오에 있는 임원들이 대대적으로 저기 엠더블유씨를 갔습니다. 한 이십여 명이 같이 갔는데 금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는 더 이상 아, 머니 뱅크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데이터 뱅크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그, 그런 얘기를 딱 하는데 어, 소름이 섬찟하더라고요. 가장 귀중한 데이터죠. 금융 데이터, 개인의 소득 데이터, 소비 데이터 이런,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 은행이라고 하는 건데 은행보다는 지금 아이티 기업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테크 기업이 금융권에 접근하는 거에 대한 부분을 뭐 서로 장점과 단점이 있을 테니까 의견들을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핀테크나 이런 거 관련해서는 좀 같이 논의를 좀 해보고 싶은 부분이 어 사실은 뭐 저도 뭐 잘 모르지만 파이낸스 쪽이 되게 규제가 강한 그 인더스트리 중 하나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리고 기존의 전통 기업이라고 하는 은행, 뭐 증권 회사들이 있고, 그리고 뭐 빅테크 기업 두 개 있고, 그리고 핀테크 기업들이 좀 소소하게 있는데, 제가 그냥 잘 모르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이해관계자, 이해관계자들끼리 되게 활발하게 뭔가를 하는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이를테면 뭐 카카오가, 카카오도 예를 들어서 뭔가 이제 카드라든지 뭐 이런 걸 할 때, 어, 여러 금융회사들, 은행회사들하고 같이 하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그 네이버 페이를 그 미래에셋이랑 했었나요? 여튼 대우, 대우랑 했었나요?
예, 예,
여튼 그렇게 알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게 여기도 그 저- 전통 기업의 몰락이 이제 시가총액 일조 달러 이런 것들이 뭔가 잠식해가는 과정으로 저는 앞장에는 봤는데 어, 금융도 마찬가지고 사실 자동차도 뭐 조금 양상은 다르지만 뭔가 활발하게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좀 상생하는 구조로 가, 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은 좀 있거든요. 그리고 네이버, 네이버가 카카오도 그때 얘기를 했을 때 그 본인들은 실제 지금 금융회사가 하는 거랑 산업군이 다르고 그쪽에서 하지 않은 거 위주로 하면서 뭔가 새로운 고객 가치를 제공해 준다라는 어떤 비전 같은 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들 생각을 하시는지 좀, 좀 궁금했습니다.
예.
네.
근데 이게 궁극적으로 성공을 하겠죠.
어,
이게 그 테크 회사들이 금융 쪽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거에 대한 부분은.
그 원래 그 은행이나 금융회사들은 원래 전자금융거래법의 규제를 받잖아요. 근데 이제 전자금융거래법에서 은행이나 아니면은 그 여신, 그러니까 신용을 가지고 돈을 대여해서 먼저 쓰고 나서 네, 나중에 후불 결, 후불 지급하는 어, 그런 서비스나 아니면 보험, 이 세 가지가 어, 지금까지는 그 플레이어들이었는데 새로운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다시 등장을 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전자금융거래법에 전혀 거기서 규제를 하고 있지 않은 부분에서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태어나서 제가 어, 이쪽을 좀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좀 하고 어, 있는데, 근데 이제 어, 곧 있으면은 지금까지는 은행 어, 밖에는 계좌를 가질 수 없었는데 이제 그런 법들이 어, 계속해서 규제가 풀림으로 인해서 지금 새롭게 대두되는 어, 이런 뭐 네이버라든지 아니면 그 카카오라든지 어, 그런 빅테크 기업들도 이제 계좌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오고, 그럼으로 인해서 방금 말씀하셨듯이 상생을 한다고 했는데 전혀 다른 분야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예 판이 새로 짜여지지 않을까. 그래서 전자금융거래법이 전면 개정되면서 어, 지금은 어, 그 앞으로는 아예 새로운 그런 판으로 인해서 아마 상생보다는 지금 현재 은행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업무들을 그런 그리고 권한들을 서로 나눠 가지면서 어, 이런 어, 인터넷 플랫폼 시대에 그들은 비용을 절약하면서 소비자들은 더욱더 어, 송금이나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더욱더 편의를 누리는, 하지만 그 사이에서 이제 소비자 보호적인 면에서 굉장히 문제가 대두되는 그런 방향으로 계속해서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그 예전에도 인터넷 뱅크 있는 거 아셨, 아세요? 어, 이천 년 초에도 아, 인터넷 뱅크가 생기는 바람이 약간 불었었고요. 일본에 제 기억으로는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소프트뱅크에서도 인터넷 뱅크를 만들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스르르 없어졌죠. 그때 뭐 너무 일찍이든 아니면 지금 말씀하신 그 어떤 법규에 대한 제한 때문에 그런 것인지 그때는 제가 특별하게 관심을 갖지 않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있다가 아무튼 사라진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이, 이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핀테크나 인터넷 뱅크를 설립하고 이러는 과정 중에 기존에 대한, 기존 세력에 대한 어떤 보이지 않는 저항, 그거 아시죠? 뭐 은행연합회 또는 기재부, 금융감독원, 어, 뭐 기타 등등 이런 은행과 관련돼 있는 어, 기존의 산업군에서 보이지 않는 저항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 지금은 그거를 대놓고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그때 당시에는 초창기에는 이제 대놓고 하다가 그 다음에는 <laughs> 이제 어, 보이지 않게 허들을 걸다가 지금은 뭐 그럴 상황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아, 이번에 들어가 있는 이런 핀테크, 뱅크 이런 또는 어떤 그 증권 뭐 이런 것들은 아, 이대로 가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어려 쉬운 문제는 아니죠. 혹시 예전에 그 기억나세요? 그 애플페이하고 삼성의 엠페이하고의 전쟁 났을 때 혹시 기억나십니까? 애플페이는 아이씨 카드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자기네들 페이를 만들었었고, 그거에 대한 이제 상대의 어떤 그 뭐라 그럽니까? 견제를 위해서 삼성이 이제 루프페이를 아, 이억, 이억 달러인가에 샀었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삼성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삼성페이. 그 특징이 뭐냐면 제가 지금 어렴풋이 생각해보면 그때의 시장의 이 단말기의 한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그 아이씨 단말기하고, 그 다음에 이 마그네틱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삼성페이하고 루프페이죠.
네.
그 두 개가 누가 이길 것인가라고 하는 그 한 삼, 사 년 좀 된 것 같습니다. 누가 이길 것인가. 아이씨 카드는 계속 시장에 올라오고, 어, 마그네틱 카드는 줄어들지만 여기는 이제 시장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다 아이씨를 꽂다 보니까 둘 다 이렇게 서로 상보하는 관계인 것 같은데, 그 기억나세요? 그때 저는 삼성페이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이기든 지든 아무튼 지금은 아이씨가 대세니까.
또 혹시 또 다른 말씀 있으시면 주시죠.
제가 알기로는 보안적인 면에서도 그 마그네틱보다는 그 아이씨 칩이 좀 더 더 보안성이 높다라고 알고 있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해키, 해커들이 그 단말, 단말기 자체를 해킹했을 때 그때 이제 정보가 빠져나가는 거가 아이씨 쪽이 좀 더 더 보호받을 그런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한해서 먼저 본다 그러면 조금